음, 어, 음, 응? 아, 에, 졸려? 가온이 졸려요? 배불러서? 어, 아닌데요. 힘주고 있는데요. 응가 싸네요. 어, 힘줘! 힘! 응? 응! 힘줘, 힘! 응, 음, 응가 싸야지. 힘줘! 어, 안 나와. 응. <laughs> 그 뭐야, 한숨 쉰 거야? 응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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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까부터 힘주는데 응가가 안 나와. 어떡해. 마사지 또 해야겠네. 음, 음. 힘을 더 줘봐봐. 다 줬어? 힘 줬는데 안 나와서 포기했어. 으이그, 으이그, 으이그. 으이그, 어쩌했을까? 어떡해. 음, 배가 아야아야해. 응가 싸기 힘들어. 아침에 유산균 먹었는데.